구매한 제품의 퀄리티가 떨어지거나 내용물, 즉 양이 포장에 비해 현저히 적을 때 우리는 창렬스럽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바로 DJDOC의 김창렬 도시락으로 인해 생긴 신조어입니다. 이런 창렬스러움의 이미지를 타파하기 위해 가수 김창렬이 새롭게 김창렬 도시락 시즌2를 선보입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공개되기 전부터 네티즌들의 혹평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DJDOC의 리드 보컬인 김창렬은 언론지에서 연예보단 사회지면에서 스트리트 파이터로 유명세를 떨쳤지만 90년대 가요계에서는 이재훈, 김종국, 김지훈과 함께 가창력이 매우 뛰어난 댄스 가수로 꼽혀왔으며 자타가 공인하는 DJDOC의 성공 요인 중 하나로 손꼽혀왔습니다. 하지만 데뷔 이후 지속적인 구설수에 휘말리며 연예계 대표 악동 이미지를 구축해왔고, 그러던 어느 날 2014년 편의점 간편식이 인기를 끌자 김창렬의 이름을 건 김창렬의 포장마차라는 간편식 제품을 출시하는데 가격 대비 양이 터무니없이 적은 데다 음식의 비주얼과 맛 또한 너무 좋지 않자 과거 김창렬의 폭행 사건과 맞물려 창렬스럽다라는 말이 대표적인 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에 김창렬은 매우 큰 스트레스와 함께 부정적인 이미지로 치닫자 2017년 12월 17일 김창열에서 김창열로 개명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2018년 7월 19일 김창렬은 지난 창렬의 이미지를 벗어내고자 김창렬 도시락 시즌2를 기자간담회에서 공개하였습니다. 공개된 도시락과 가격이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 공유되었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여전히 싸늘했습니다. 여전히 창렬스럽다거나 로또 3번 맞으면 사먹을 의향 있음 등과 같이 이번 시즌2 또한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게 대표적인 반응인데요. 이번 김창렬 도시락 시즌2는 과거 김창렬의 포장마차와는 달리 푸짐한 양과 맛에 많은 신경을 쓴 것으로 보이나 궁극적으로 도시락이 가지는 사람들의 인식을 간파하지 못한 듯합니다. 도시락의 맛은 최종적인 출시에 따라 평가할 수 있겠으나 이번 도시락 시즌2의 가격은 1만원으로 과연 합리적인 금액인가를 생각해보아야 합니다. 편의점 도시락의 가격은 5,000원에서 7,000원대로 저렴하고 브랜드 업체인 한솥과 본도시락 또한 7,000원대로 고가의 1만원대 도시락은 흔치 않다는 게 주된 의견입니다. 즉, 도시락이 주는 편의성과 저렴함을 타겟으로 잡아야 하는데 가격적인 측면을 전혀 고려하지 못했기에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김창렬 도시락 시즌2는 23일부터 29일까지 월향에서 진행되는 팝업 행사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매일 오전 11시부터 5시까지 7회에 나누어 매회 100개씩 한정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 선보인 뒤에 피드백을 받아 더욱 보완하고 업계 진출 시 대량 생산으로 전환하면 가격도 낮출 계획이라 밝혔지만 뒤돌아선 사람들의 마음을 김창렬은 되찾을 수 있을까요?